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독해연습 이 강의 사 번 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over the centuries, 지난 수세기 동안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여기 현재 완료는 좀 표시를 해놓는 게 좋겠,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난 수세기에 걸쳐서 이런 느낌이니까 이거에는 뭐뭐 되어 왔다 이런 느낌으로 현재 완료 쓴다는 거 예, 시제 좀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에 어, constrict라고 하는 것은 수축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예, 근데 이제 수축되다라는 뜻은 음, contract 이 단어가 더 많이 쓰입니다. 사실은 constricted 말고보다 contract 둘 다 알아두시는 게 좋겠어요. 알겠죠? 그리고 in relation to는 하나의 전치사고 advancing technology는 뭐죠? 진보하는 기술이죠. 진보하는 기술에 대한 반응. 아, relation 아니고 reaction이죠. 반응으로, 뭐뭐에 대한 반응으로 in reaction to. 수축돼 왔다. 그러니까 notions of privacy 이게 주어죠. notions가 주어고 그러면 세상 사생활에 대한 개념이 좀 줄어들었다는 거죠. 수축되었다. 사진을 찍는 것 이게 주어예요. 이렇게 묶이고 이렇게 묶이고 이렇게 되죠. 허용하지 허용되지 않고 그러니까 허가 없이 공공장소에서 사람들의 사진을 찍는 것은 사생활에 대한 법적인 침해, inva, invasion은 침해죠. 침해가 아니다. 다음 어, What Google Maps camera catches is 이렇게 표시를 좀 해두시고 중요해요. 여기가 주어입니다. what절 자체가 주어. 이렇게 묶어서 주어. 그 다음에 얘가 동사예요. is가. 그 다음에 as부터 여기까지는 삽입. 이렇게 두 개. 여기 되게 중요한 문장이에요. 이거는 통째로 외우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요. 알겠죠? Collecting 분사구문도 중요하고 해석해보면 구글 맵이 구글 맵 카메라가 잡는 것은 catches니까 잡는 것은 뭐 할 때 as는 뭐뭐 할 때 as it drives by 이것이 지나가면서 이거죠. 여러분들 구글 맵에 막 사람들 찍혀 있는 거 뭐 그런 짤 같은 거 본 적 있죠? 재밌는 거. 그죠? 그런 걸 생각하면 되고 collecting은 분사구문으로서 뭐뭐 하면서 모으면서가 되는 거죠. 구글의 Street View의 이미지를 모으면서 이 카메라가 지나갈 때 구글 맵이 캐치하는 것들은 is also not a violation 뭐죠? 위반이 아니다. 이 violation이라는 것은 그 위에 나와 있었던 이 법적 침해 이거랑 똑같은 말이죠. 그렇죠? 예, 사생활의 법적 침해와가 아니다. 위반이 아니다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but spaces 공간들 behind tall fences. 아, 다시요.
여기까지 묶여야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큰 펜스나 문이 닫힌 창문 아니면 문 닫힌 문 이런 것들의 공간은 여전히 realm 영역이다. 단어 알아두시고 물리적으로 어, private한 사생활적인 그런 공간의 영역이다. 당연하죠. 그죠? Public space는 has been traditionally considered to be space where까지 중요하고요. 여기까지 먼저 해석을 해보면 <clears throat> 전통적으로 어떤 공간이라고 간주되어져 왔다. 어떤 공간이냐 하면 where는 space를 꾸며주죠. An individual 어떤 사람이 voluntarily 음, 자발적으로 ventures out. venture out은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조심스럽게 나가다 이런 뜻으로. 오케이, 여기까지 보면 사람이 자발적으로 조심스럽게 나가는 공간으로 그렇게 간주되어져 왔다. With the knowledge 이러이러한 지식을 가지고 이렇게 표시해 놓을게요. that은 동격의 that이요. 뭐뭐라는 지식을 가지고. 오케이. 자, 근데 뒤에도 중요한 게 what부터 또 이 that절이 이제 동격이거든요. 그러니까 뒤에는 완벽한 주어 동사 문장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럼 that절의 주어가 what he or she shares there 여기까지가 주어. 그나 그녀가 거기서 공유하는 것은 이거죠. <clears throat> 오케이. there이 가리키는 것은 이 public space가 되겠고 is 공유하는 것은 뭐냐면 알려지지 않은 mass audience니까 대중들, 그죠? 대중들, 일반 대중들의 알려지지 않은 구성원이니까 그냥 일반 구성원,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이죠. 쉽게 말해서. 그죠? 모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접근이 가능하다는 그나 그녀가 공유하는 것은 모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을 가능하다는 그러한 지식을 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밖으로 나가면 남들이 날 볼 수도 있다. 어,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우리도. 그래서 뭐 행동을 조심하거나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한 지식을 가지고 어, 나가는 그런 공간이로 그렇게 전통적으로 간주되어 왔다. 오케이? 음. 여기서 말하는 physical form, 물리 형태, any utterance, 발화, 그러니까 말하는 거, utterance는 말하는 거, transaction, 거래, 어, 그 다음에 expression, 표현이 되겠죠. 거래라기보다는 여기서 교류를 해석을 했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의 예시요? 이거는 내가 하는 행동. 여기 what he or she shares there. 여기서 그녀나 그가 공유하는 것. 예를 들면 이런 것들, physical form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예, 그런 지식을 갖고 나아간다. 당연한 얘기고요. 우리는 우리는 해석하고요. 예상하지 못할 수도 있다. be captured니까 캡처되는 것을 구글 맵에 의해서.
오케이. Front step은 이제 앞마당, 앞마당에서 현관문, 현관문에서 아침 신문을 retrieve는 원래 이제 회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찾아오는 거죠. 아침 신문, 조간 신문을 찾아오는 것을 하는 동안에 구글 맵에 의해서 캡처될 것을 기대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a person, 그러니까 그렇게 예상은 하지 않지만, 기대하지 않고 예상하지 않지만 who ventures out the front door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밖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문 밖으로 나가는 사람은 알고는 있어요. 뭐를? 그나 그녀가 다른 사람한테 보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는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뭐 사진을 찍힐 것이라고 예상하거나 기대하고 나가진 않아요. 그렇지만 어, 내가 그럴 수도 있다라는 지식을 알고 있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렇죠? 물리적 세계에서 대중 음, 공공으로 들어가는 것은, 나가는 것은 제공한다. 동의를. Consent 동의죠, 동의. 어떤 동의냐 하면 이렇게 돼요. 내가 관찰될 수 있다는, 목격될 수 있다는, 목격되는 거니까 수동태, 될 수 있다는 동의를 제공해 준다. 그죠? 예, 그래서 뭐 공공장소에서 사진 찍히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자기가 이제 동의하고 나가는 것과 똑같으니까 암묵적 동의가 되는 거죠. 알겠죠? 예, 뭐 어려울 거 별로 없고요. 여기까지 사 번 수업은 마무리하겠습니다.